안녕.
안녕.
오늘은 영찬이가 대국을 할 거예요.
<laughs>
네, 한번 해보시죠. 체스 게임 go go!
아, 자, 일단은 전이기 때문에 자, 아주 그냥 간단하게 이겨볼 수 있죠.
네. 네, 간단하게.
음, 참, 참 현명한 수를 두었어요.
네, 별로 표정은 간단하지 않아요. <laughs>
음,
아씨, 폰 두 칸 올리려니까 왜 그걸 또 나이트가 나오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공격적으로 나가라고.
아, 제가, 아, 그럴, 그럴 수 있죠. 아, 이거, 이거 그럼 나이트 하나 먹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 올라가 그러면.
아유, 뭐, 아유, 먹고 더블로 가.
그렇지.
아유, 아유.
어우, 묶고 더블로 가. 근데 어디서 배워가지고 또.
<laughs> 좋죠.
<laughs> 자,
아, 자, 그럼 여기서 뭘 하면 되냐면요.
공격.
뭔가 얘들이 위험하잖아요?
안 위험한데?
아니, 그냥 위험해 보이잖아요?
안 위험한데?
그러니까 이걸 올리는 거예요.
<laughs> 어?
자, 어! 킹이 아픈데? 아, 그러면 막으면 돼.
어, 체크해서 막았고.
아, 자, castling 하잖아요? 저, 그러면 나도 castling 해야 돼요.
어, 그래, 해봐, 그러면.
조바심이 나잖아요? 자, 그럼 여기 오잖아요?
어, 음, 조바심 왜 나는지 모르겠다마는.
네, 그냥 먹어버려요.
그거 왜 잡아고 안 잡아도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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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그냥 캐슬링해.
네, 그러면 castling 딱 해요.
<laughs>
그럼 얘가 이걸 먹죠. 그래서 제가 먹자는 거예요, 선생님.
아, 그러면 비숍으로 나이트 잡은 다음에 나이트로 폰 잡으면 되잖아, 그러면. 중앙을 치잖아, 그치?
그렇죠. 왜 저의 큰 뜻을 몰라보시고.
어, 그 다음에 또 공격하잖아, 그럼 또.
네.
어떤 걸, 누굴 공격할 수 있어, 화이트가.
음, 제가 여기서 누구를 공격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면 퀸이 나와서 비숍을 공격할 수 있죠.
웃기시고 있네. 나이트로 폰 잡어, 그냥.
아유, 좋은 선, 좋은 선택이시네요.
포크잖아. 비숍 잡아야 돼, 퀸 잡아야 돼.
아, 퀸 잡아야 되죠.
그래, 아이, 잘하는데 왜 그러지, 우리?
아유, 아유, 너무 좋네. 아유, 아낌없이.
너무 좋잖아. 그럼 룩 나와서 김을 교환하고.
어, 룩 이렇게 딱 나오고, 어, 딱 이렇게 먹어주면, 아유, thank you하고, 딱 여기 가면은
어, 그래.
바꾸고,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또 뭐, 이렇게 내려, 이렇게, 그래, 이렇게 딱 나오면 여기 딱 먹어.
그럼, 고고싱. 또 비숍 나와서 김을 교환하러 가고. 그렇지.
그럼 또 먹어주면 나도 또 먹고, 그래, 포크 걸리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고, 아, 깔끔하다.
퀸으로 잡으면 되고. 그렇지. 포크 걸리고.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그렇지. 오! 이야, 잘했어.
아, 살아있네.
살아있네, 진짜.
아, 자, 여기 오잖아요. 아, 상관이 없어요.
어.
상관이 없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끝내야 되는지가 중요해요.
여, 잘하긴 하네. 영찬이 아직 안 죽었어. 네.
자, 음, 이게 중요한데.
어, 그래.
자, 여기, 여기로 와요.
중요한데, 그래. 어떻게 할 건데.
왜냐? 힘을 합쳐서, 네, 바꿔요.
어, 어, 그래, 알았어. 어, 그래.
어, 아!
오!
아! 아, 예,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알았어, 알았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마우스 클릭 있어. 마우스 클릭 있어. 어, 아, 그냥 하세요.
아니, 아니, 이게 뭐야?
그래, 그래도 이기잖아.
아니, 아, 그 뭐.
설마, 설마 지진 않겠지.
에이, 설마. 아, 자, 체크를 한번 해주고요.
네.
자, 선생님 말대로, 아까 뭐, 뭐 반응을 보고, 자, 체크하고, 반응을 보고, 어, 이거 무한 반복 나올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어,
그러면 여기 위험하잖아요? 그렇죠?
음.
자, 그럼 이걸 하나 올려줘요.
어, 그렇지. 어, 좋아요.
아, 그렇죠. 자, 여기 백 랭크를 올리잖아요? 근데 막잖아요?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니, 십영찬이니까 이걸 올려놓는 게 좋은 거예요.
그렇지. 어, 그렇지.
보세요. 어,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뭐 이렇게 한 칸 딱 올려주면 아주 그냥 안전하잖아요.
안 올라가도 돼. 아, 그래, 알았어. 해봐, 그래.
야, 여기 딱 오잖아요?
넌, 너 지면 너 사랑과 정의를 용서하지 않겠다.
이렇게 딱 오잖아요. 여기, 아! 똑똑하네. 아, 똑똑해요.
어, 그래. 아, 빨리빨리 이겨.
아우, 자.
아, 킹이 왜 가? 킹 안 가도 되는데.
아, 저는 끝내기를 할 겁니다.
아, 뭐 끝내기야.
자, 체크!
뭐, 뭐 체크가 이게, 이게 뭐야?
<laughs> 자, 체크!
이게 뭐야?
잠깐만요. 저기 큰 그림이 있어요.
필요 없는 체크하지 말고.
아, 여기 딱 오잖아요?
그렇지. 어, 그 잘했어, 그건.
자, 오잖아요? 여기 오잖아요? 체크 당하잖아요?
체크 당했어.
여기 딱 오잖아요?
어, 어.
자, 여기 못 오죠? 자, 여기 먹죠?
뭐, 뭐.
막잖아요. 나빴네. 체크를 하려 했는데. 자, 여기 딱 오잖아요.
어, 그 좋았어.
그렇죠. 딱 여기 오잖아요.
어.
아, 상관이 없어요.
이제 체크.
체크를 할 거니까.
그렇지.
체크.
어, 체크메이트 나오겠네. 나이트 체크하면 되고.
슉슉슉. 여기 딱 나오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응. 두수메이트지? 어디로 가니? 두수메이트.
이렇게 해야죠.
어디, 어디? 퀸이 위, 위로 올라가가지고.
아, 그렇죠. 이렇게 한 다음에 체크하면 이렇게 딱, 아,
어, 그다음 메이트잖아. 어, 메이트. 자, 인사하자, 우선. 넌 망한 거야. 자, <laughs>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 너무 잘했다. 아, 아!
안녕! <laughs>